아, 진짜 간만에 해가 떴네 진짜. 기가 막힌다.
간만에 날씨 보인.
간만에. 와, 이거 뭔데? 간만에 날씨 떴는데 커피 봐. 줄 서 있는 거 봐.
오빠 왜 뭐 스타벅스에 뭘 차가 많어?
지금 다들 니코틴이란다. <laughs> 카페인 중독. 카페인 중독이다 여기. 잠깐만, 이거 텐트 돼 있는 거 아니야? 팔려?
되면 벗어.
왜 그래? 보자 보자. 잠깐만 잠깐만. 아, 안테나야 안테나야. 안테나인 것 같아. 일단 가자 가자. 안 되나? 찍혔나 모르겠네. 안 됐을 거야.
오빠 앞에.
어, 앞에. <laughs> 놀래라. <laughs> 영어 발음 쪽팔린다 맞지? 뭐.
Excuse me, can I get 아?
<laughs> 못 알아들을걸?
아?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Can I get a, 자, 이제 내 차례야.
계속 시작. 따라.
Can I get a small water and ice americano? Alright, thank you.
왜 아 안 했어?
아, 쪽팔려. 쪽팔려서 못하겠어.
너는 아직 유튜버의 길을 멀었다.
다음번엔 내가.
관종의 길.
네가 시켜 다음번에는. 아, 폭주족들. 멋있다. 응?
오프로드!
응. 이게 자동차 오프로드 park야. 여기 입구잖아. 우리 저번에 라면 먹은데. 조금만 가면 저기잖아.
맞네.
어, 차 많네 맞네 맞네. 하나 빼고 가자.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 오늘 날씨는 좋은데 계속 비가 와가지고 오늘 잘 갈 수 있을란지 모르겠다. 저희는 지금 바람을 쐬고 있습니다. 잘한다. 좀 이따 뵐게요. 저희 들어갑니다, 이제.
우리 가는 게 Easy Valley Connector. 어, 이 사람 가네. 따라가보자. <laughs> 따라가보자 따라가보자. 우와, 왔다 왔어.
어디? <gasps> 야, 미끄러질 것 같아.
왔어 왔어.
오, 쉣. 이거 내가 봐줘야 되잖아.
왜? 어,
어씨, 내가 가이드 하겠나?
할 수 있어.
우리 차야?
아니지. 어. <gasps> 오, 이거 어떻게 지나가, 오빠 또.
아니야, 요쪽으로 바퀴가 요렇게 가.
<gasps>
왼쪽 바퀴가 요렇게 타고 오면 돼. 왼쪽 바퀴만 요렇게 타고 오면 돼.
내가 이거 가이드하면서 사진을 어떻게 찍어?
아니, 사진만 찍어.
아씨, 켜지도 않았어, 나 지금. 아, 미끄러질 것 같은데.
뭐?
미끄러질 것 같아.
HRC 오잖아.
오. 으. 아, 오빠 밑에 다 꺼! Oh my God. 가라, 뒤로. 안 돼, 오빠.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밑에 다 닿아요. 배가 또 닿인다니까. 배가 또 닿아요. 아니, 그 돌 갖고 될 게 아니야, 오빠 지금. 완전 큰 돌, 저런 돌 있어야 돼, 저거. 배가 닿아요, 지금. 오빠, 놔줘.
진입부터 다르게 가볼까?
아니, 진입할 방법이 없어, 다르게.
아, 오케이. 여기 자리 졸라 많네. 오른쪽으로 바짝 붙여야 되네.
아니지, 오빠.
가봐.
Oh, no. 오케이, 볼.
오른쪽 너네 볼 봐라.
아, 못 가, 오빠. 걸렸다.
아, 걸리는 거 배가 괜찮아, 우리가.
아니요, 못 올라간다니까. 네. 아, 차를 뽀사야지, 정신 차려.
겉다리 요래 가면.
아, 어!
왜?
아, 배 걸려!
아, 배가 걸려도 된다고 살짝.
어! 아, 오빠! 아, 뒤로, 뒤로! 앞에! 좀 뒤로 가, 뒤로! 오! 뒤로!
용주야,
아, 나 못, 아니야, 못해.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타이어를 절로 한 번도 안 올려봤잖아. 말만 한 번만 들어봐.
아니, 오빠, 차에,
용주야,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여기가 다 빠개진다고, 지금, 아내가.
타이어를 여기로 가게끔 좀 유도해봐.
아니지! 아니지!
이쪽 타이어를 여기를 밟게끔 좀 유도해봐. 아, 진짜. 타이어가 요쪽으로 가게끔 유도 좀 해달라고, 오른쪽 거.
오빠, 꼭 해야 돼. Oh my God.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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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슨 이런 거 해가지고, 아이, 그럼 부숴라. 다 부숴라, 차 그냥 가서.
안 부수고 올라간대도.
아, 오빠 니가 가봐봐. 차가 다 망가진다니까. 우리가 이거 할 땐가 내가 진짜 요즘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때문에. 아, 내가 진짜 이거 때문에, 유튜브 때문에 내가 미쳐버리겠다 진짜.
공주야, 뭘 했나 지금? 나는 지금 내가 지금 내 죽이고 들어간다, 돌아간다. 내가 그냥 돌아가는 거다 오늘.
차 다 부숴라. 니가
내가 돌아간다고.
가라고. 차 다 부숴라고.
충분히 갈 수, 안 올려도 갈 수 있는 거야.
아, 진짜 차를 왜 이렇게 타냐고!
저 영상 보라며.
그 애가 누구냐면 말이야. 이 정글에서 아하, 그렇구나.
영주야, 네가 잘못 봐봐. 내가 욜로 바퀴를 좀 보내달라 했잖아.
아니 오빠, 네가 봐도 안 될 거 뻔하잖아 지금. 봐봐 계속.
아니 지금 여기를 이쪽 바퀴를 좀 올려달라고. 하지 말자.
이것 때문에 지금 빚 있는 거잖아 오빠. 우리 빚 있는 거잖아.
이것 때문에 비시는 거라고?
니 지금 차에 투자한 돈이 얼마고. 뭐가 첫 번째고 뭐가 두 번째인지를 모르잖아 지금.
네가 운전할래? 내가 좋게 잘 돼볼게.
안 해.
네가 운전 한번 해볼래?
싫다고. 이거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나 말 안 했는데.
네가 혼자 알아서 살아라 이제. 난 이제 끝이다. 내 혼자 알아서 살란다. 네 알아서 해라 그냥.
말을 왜 그따구로 하는데?
네가 내를 무시했잖아. 돈 없는데 지금 뭐 하는 짓거리냐고.
내가 네 무시했나?
무시한 거지 그게.
그게 아니 이런 취미생활을 꼭 해야 되냐고.
일하는 머신이냐고.
차가 부사지고
안 부쉈잖아. 부쉈나 오늘? 돌아가잖아.
꼭 이렇게 위험한 데 와가지고 차를 뿡가뜨리고 그래야 되냐고.
안 뿡 같잖아. 안 뿡 같잖아. 뿡 같다는 얘기하지 마. 안 뿡 같잖아. 또 울어봐래. 좀 승질 났는데 내가 접었어.
그게 승질 날 거야 오빠?
나 승질 나지.
왜 승질이 나는데?
바퀴를 못 걸어봐서 거기를.
그러면 되잖아. 똥차 사고 빠개는 건 니 알아서 해.
이혼하신다며? 이혼 안 해?
이혼 서류 준비하든가 도장 찍어줄게.
그만하자. 내가 접고 가잖아.
내가 미안해. 난 절대 니 무시한 거 아니다. 나는. 왜냐면 나는 지금 내한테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를 무시하는 거지, 내 자신을. 니를 절대 무시하는 거 아니다.
아니, 내 생각엔 니 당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 당 충전해 빨리.
아우, 이놈의 안경. 아우.
수술을 해, 수술을. 눈 수술해.
어느 수술.